중고등 푸른교회 학생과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다가오는 주일은 이천이십일 년에 만나게 되겠네요. 새해를 시작하고 졸업과 진급을 하면서 우리도 달라진 것들이 있어서 안내하려고 합니다. 첫째, 예배 시간을 열 시에서 아홉 시 삼십 분으로 옮깁니다. 어, 기존의 예배 시간이었던 아홉 시 삼십 분으로 다시 옮겨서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코로나가 끝나면 다시 모여야 하니까 몸을 적응시켜 놓는 것도 필요하겠죠? 두 번째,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플랫폼을 유튜브에서 줌으로 바꿉니다. 어, 카메라와 마이크를 끈 상태로 참여해도 괜찮습니다. 필요한 경우에만 켜면 되니까요. 줌을 이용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첫 번째로 예배 순서에 학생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고, 두 번째로 소모임 기능을 통해서 반별 모임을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설교 중에나 이 부 순서로 다양한 활동들을 함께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유튜브에는 설교와 찬양 영상들이 편집되어서 올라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줌으로 예배를 같이 드리지 못한 학생들은 유튜브를 통해서 예배를 드리면 되겠죠? 세 번째, 성경 봉독과 기도위원으로 학생 여러분이 참여합니다. 오프라인으로 예배를 드렸었던 때에도 학생들이 대표 기도를 했었던 것 기억나나요? 줌으로 진행하는 예배를 통해서 성경 봉독과 대표 기도를 학생들이 직접 참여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배위원들은 관심 갖고 예배에 참여해야겠죠? 졸업 예배로 드려지는 오는 일월 삼일 예배는 시범적으로 유튜브와 줌을 동시에 진행하겠습니다. 혹시 줌이 안 되는 경우에는 유튜브로 예배를 드리면 되겠죠? 사랑하는 중고등 푸른교회 학생과 선생님들, 이천이십일 년은 신축년이라고 합니다. 새해인 신축년에는 하나님께서 우리 중고등 푸른교회를 또한 새롭게 세우시리라 믿고 기대하면서 이상 공지를 마치겠습니다. 이번 주일에 만나요.